홍종현, 한승연입니다. 코미디 부문 오늘 밤 어때의 안영미입니다. 수상자분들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순서는 가수 부문, 패션 피플 부문, 베스트 커플 부문, 코미디 부문입니다.
네, 역시나 부문이 부문이만큼 많은 연예인들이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신데요. 아주 화려한 연예인분들이 무대 위로 오셔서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수 부문 EXID 트로피와 상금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가수 부문 홍진영 씨도 역시 트로피와 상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부문 Ailee 트로피와 상금을 전달하겠습니다. 패션 피플 부문 아이비 최입니다. 트로피와 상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최희 씨도 트로피와 상금을 전달받았고요. 계속해서 베스트 커플 부문 홍종현, 한승연 트로피와 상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코미디 부문 안영미 씨입니다. 트로피와 상금을 역시 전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해주신 이근엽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로 모아놓고 보니까 이분들 정말 연예대상 시상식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분들 그냥 무대 아래로 보내면 정말로 팬분들께서 섭섭해하실 것 같습니다. EXID부터 짧게 한 분씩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니 씨.
아, 네. 저희가 스타상이라니 <laughs> 정말 네, 감사드리고요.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EXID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마이크 홍진영 씨에게 전달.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더